거짓 교인과 참교인 두 번째 가라지에 대한 대처법. 마태복음 13장 29절, 30절 주인이 가로되 가만두어라. 가라지를 뽑다가 곡식까지 뽑을까 염려하노라. 둘 다 추수 때까지 함께 자라게 두어라. 추수 때에 내가 추수꾼들에게 말하기를 가라지는 먼저 거두어 불사르게 다누르고 곡식은 모아 내 곳간에 넣으라 하리라. 가라지의 역할은 분명합니다. 내적으로는 알곡들의 열매 맺는 것을 방해하고 외적으로는 불신자들 하여금 알곡과 교회에 대한 부정적인 인식을 줘서 복음을 방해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런 나쁜 역할에도 불구하고 가라지를 뽑지 말고 가만히 두라고 하시는 주님의 말씀은 이해하기가 쉽지 않은 말씀입니다. 가라지를 주인이 가만히 두라고 하신 이유는 가라지를 뽑다가 혹시 알곡까지 상하거나 뽑힐까 염려하기 때문입니다. 마태복음 13장 29절, 30절. 알곡이 열매 맺는 것에 방해받는 것과 알곡이 가라지와 함께 뽑혀버리는 것은 차원이 다른 심각한 문제입니다. 알곡이 혹시 열매를 맺지 못하거나 적게 맺는다고 해도 그들은 여전히 하나님의 알곡입니다. 주인은 열매를 중요하게 여기시지만 열매보다도 그 무엇보다도 알곡의 생명을 더 중요시하기 때문에 가라지도 가만히 두십니다. 잔디밭에서 잡초들을 제거하다가 보면 아무리 조심해도 잔디가 같이 뽑히게 됩니다. 만약 잡초를 철저히 제거하고자 하면 잔디밭의 잡초와 함께 거의 잔디가 남지 않게 됩니다. 이렇게 주님께서 가라지를 알곡 가운데서 제거하지 않으시기 때문에 목회자나 그 어떤 사람이 어떤 교인을 가라지로 판단하고 제거하려고 하는 것은 매우 위험할 뿐 아니라 우리 주님의 뜻에 반하는 것입니다. 첫째로 어떤 교인을 가라지로 판단하는 것을 조심해야 합니다. 가라지의 특징은 알곡과 매우 비슷하기 때문에 사람이 쉽게 구별할 수 없습니다. 비록 영적인 지도자인 목회자라도 이런 판단을 조심해야 합니다. 그렇다고 가라지에 대해 아무 판단을 하지 않고 넋놓고 있어야 한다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 주님께서 거짓 선지자를 삼가 조심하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는 거짓 교인인 가라지에 대해 삼가 조심해야 합니다. 교회에 시험든 사람들이나 문제를 일으키는 사람들을 보면 무리를 짓고 동조하고 휩쓸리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안타까운 것은 그 무리 안에 알곡도 있다는 사실입니다. 가라지들만 시험들고 문제를 일으키면 문제는 풀기 쉽습니다. 그런데 알곡까지 뒤섞여 있기 때문에 문제는 더 심각하고 안타까운 것입니다. 그러므로 무엇보다 내 자신이 가라지가 되지 않아야 하고 가라지의 동조자나 희생자가 되지 않도록 조심해야 한다는 것입니다.